최근 연예계에 확산된 이른바 주사이모 불법 의료시술 의혹. 이 여파 속에서 전현무도 과거 차량 링거 사진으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에 전현무 소속사 SMC&C는 9년 전인 2016년 병원 진료 기록을 전격 공개하며 의혹 차단에 나섰습니다. 소속사는 전현무가 당시 인후염, 후두염, 위식도역류 진단을 받고 병원에서 의사의 처방에 따라 수액 치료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수액은 치료를 보조하는 의료 행위였고 보관 중이던 의료 폐기물도 병원에 정상 반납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차량에서 링거를 맞는 장면은 병원 내 처치를 마친 뒤 이동 중 마무리 과정 일부가 방송에 노출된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소속사는 불법 시술이나 의료인 호출은 전혀 없으며 수사기관의 사실 확인에도 자료를 제출하며 적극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전현무는 이 논란 속에서도 KBS 연예대상 대상을 수상했습니다.